안녕하십니까? 영리학자이며 작명가인 정현우입니다. 오늘은 이 정사 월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정사 월주를 말씀드리기 전에 우리가 사주를 배우는 분들이 그 운세는 언제 좋아지고 어떻게 나빠지고 길흉화복에 대한 운세에 대한 그 바뀌고 변화는 들어오고 나가는 거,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 하십니다. 운세라고 하는 거는 조후로 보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조후. <clears throat> 예를 든다면 이 월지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해자축이 많으냐, 해자축. 해자축이 많으면 겨울 쪽이고 북방이고 음습한 겁니다. 음습한 거예요. 아니면 사오미가 많으냐, 사오미는 건조하고 여름입니다. 이 월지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보세요. 이 주변 환경을. 아니면 인묘진이 많으냐, 인묘진 방합으로. 아니면 해묘미가 많으냐. 그거를 우선 딱 살피셔야 돼요. 예, 월지를 딱 봐가지고 월지지가 요 계절이 봄이냐 여름이냐 가을이냐 겨울이냐. 그러니까 해자축이 물이 많지 않습니까? 그러면 해자축이 물이 많으면 인묘진하고 사오미가 그때가 들어올 때가 날이나 달이나 해가 대운이나 그때 운이 좋은 거예요. 어렵게 생각할 거 없어요. 운은 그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운은. 그러니까 벌써 사월에 태어났다고 하면 벌써 사오미 월지가 이게 사령관이에요. 벌써 건조한 사주예요. 그 벌써 사 태어났으면 해자축, 신유술 그때가 좋은 거예요. 근데 이제 그걸 좋은데 뭔가 풀 때 문제가 생기느냐 하면 신유술일 때 요 술이 들어왔을 때 문제가 되는 겁니다. 신유술 때. 네? 술. 왜냐? 술은 요게 사술 원진이 되고 요 술은 불의 창고거든요. 요때 암장을 잘 보셔가지고 풀어야 돼요. 그러니까 해자나 신유는 풀기 좋은데 신유술이 들어왔을 때 술이 걸리고 축이 걸린다 이 말씀이에요. 요때. 그리고 사유축 금이 돼버리잖아요. 그 금이 왕한 걸로 바뀌어버려요. 거기서 운세 변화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요 여름에 태어났으니까 신유술하고 해자축이 좋은데 해자는 알고 신유는 쉽게 볼 수가 있는데 술하고 축이 들어왔을 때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때 오행의 세력의 합과 세력의 변화에 따라서 기후 조건이 어떻게 변했느냐.
음. 그래서 요 술이 금이 많은, 금이 많은 걸로 바뀌었느냐? 그러면 운세 자체를 목화로가 좋은 걸로 또 봐야 돼요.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보는 거는. 음. 그 다음에 둘째, 운세는 조후로 월지를 중심으로 해서 보면 되고, 둘째는 그 사람의 적성을 보는 겁니다. 적성. 음. 적성은 뭐냐? 천간에 무슨 육친이 태어났느냐, 그걸 아시면 돼요. 육친에 비견겁이냐, 재냐, 관이냐, 인수냐, 식신상관이냐, 뭐가 있느냐 이거예요. 뭐가. 그걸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 위에 관이 있다. 그건 관직이에요. 식신상관이 있다. 그러면 두뇌가 명석하고 생활력이 있고 경제력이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식신은 재를 생해주니까. 재가 있다면 돈이 많고 안정적이에요. 인수가 있다면 학자의 교육가. 그래서 천간에 나와 있는 육친이 월지에 착근을 했느냐, 요게 중요한 겁니다. 월지에. 월지에 착근을 하면, 예를 든다면 이게 병하면 여가 병, 여가 병이 있어가지고 똑같은 병화인데 갑의 날에 태어났다. 그럼 목생화 상관인데 상관이 여기 병화에 착근을 하면 이게 상관격이 되는 거예요. 격이라고 하는 건 격국용신이라는 거는 천간에 있는 육친이 월지에 착근한 걸 가지고 격을 세우는 거예요. 그게 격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상관격이 되는 거예요. 음. 그게 관이 있느냐, 재가 있느냐, 인수가 있느냐, 천간에 뭐가 있느냐, 요걸 보셔야 돼요. 그게 바로 뭐냐면 그 사람의 타고난 전문 분야에 대한 적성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보는 게. <clears throat> 그런데 위에 있는 인수나 관이나 재가 천간에 있는 것이 지지에 잘 착근, 특히 월지에 되어 있느냐, 바로 밑에의 상황이 어떠냐, 그거에 따라서 관이 여기 발달되어 있다 하더라도 지지에 충을 만났다든지 원진살이 껴 있다든지 지지에 극을 많이 당하고 있다든지 또 자기를 극한다든지 관인데 밑에서 상관이 극한다든지 그러면은 관운이 잘 안 풀리고 또 재가 극을 당하거나 주변 상황이 안 좋으면은 안정감이 무너지고 이렇게 그 적, 이렇게 살피면 되는 거예요. 그 적성은 왜 그걸 보는 겁니다. 천간을 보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 다음 성격 보는 건 뭐냐? 인수가 발달되어 있다 그러면 인수는 뭡니까? 교육가 아니에요. 교육가. 교육가는 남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술과 교양과 이런 지식적인 학문 분야로 나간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런 학자는 뭐냐? 성격이 뭐냐? 자존심이 강해요.
고집이 세요. 고정관념이 많아요. 자기가 배운 거, 듣고 경험한 거가 올바르다, 이게는 고정관념. 이 고정관념이 문제예요. 성경에 보면은 나 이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아주 이게 십계명에 나와 있습니다. 그 교인들은 불자들이 절에서 절을 하는 건 우상을 만들어 놓고 절을 하니까 신을 섬긴다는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게 아니에요. 불교에서는 살아가는 인생의 지혜를 가르쳐준 수생의 형상을 만들어서 신으로 모시는 게 아니라 스승으로서의 감사하다는 뜻으로 절을 하는 거예요. 스승을 섬기는 모습으로 절을 하는 거예요. 우상숭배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 학자들은 뭐냐? 고정관념. 이 고정관념을 갖고 있는 사람이 돈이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 돈이라고 하는 거는 에, 자기 어떤 고정관념은 항상 시대는 바뀌고 세상은 바뀌고 여러 가지 변화무쌍한데 옛날 사고방식 고정관념을 가지고 되겠습니까? 지금 인공지능 에이아이 시대, 로봇 시대가 돼 있는데 옛날 고정관념을 갖고 있다 이 말이에요. 어. 사회주의라고 하는 건 이제 심판이 끝나가지고 모든 면에서 뭐냐, 정의롭지 못하고 경제 발전이나 나라를 음, 멸망으로 이끌어가는 그런 것이 완전히 되어 있는데도 아직까지도 그런 나라가 있다 이 말씀이에요. 이게 고정관념이에요. 그러니까 이 인수격인 사람은 그런 고정관념을 갖고 있다 보니까 자존심 세고 고집 세고 그리고 인간관계에서 남에게 베풀고 줄 줄을 몰라요. 돈이라고 하는 건 처세술이고 사교적이고 인간관계가 원만하고 부드러워야 좋은 사람도 모여들고 협조도 받고 좋은 얘기도 듣고 좋은 정보도 듣고 그 사람의 지혜도 빌리고 해서 재물을 보는 거예요. 재물을 보는 거예요. 인재를 확보하는 거. 그 교육가는 그런 능력이 없는 거예요. 포용할 수 있는 능력. 나한테 베풀고 감정적으로 감동을 주는 그런 리더십이 없는 거예요. 이게, 이게 인수격인 거예요. 그러니까 인수격인 사람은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다음에 비견겁이 많은 사람, 신강사주. 신강사주는 뭐냐? 자기 세력이 강하니까 자신감, 자만심, 자기 과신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의 의견을 잘 듣지를 않아요. 자기 주장, 자기 고집대로만 가죠. 그리고 인간관계가 독선적이고 독단적으로 흐른다 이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부부 생활도 뭐냐, 이게 원만치가 못해요.
음. 그러니까 부부 생활이 원만치 못하고 상대를 편안하게 해주지 않는 그런 자기 과신을 갖는 교만한 성격 때문에 인간관계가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군겁 쟁재라고 해가지고 비견겁이 많은 사람은 재물운이 없는 거예요. 그거 딱 보시면 돼요. 사주팔자를 봐가지고 인수가 많으냐 비견겁이 많으냐, 그럼 재물이 없는 거예요. 안 그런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전부 자기 입장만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돈이 있는 사람은 역지사지요. 입장을 바꿔놓고 상대방한테 헤아려요. 저 사람이 원하고 바라고 좋아하고 싫어하는 게 뭔가 이걸 딱 판단해서 주고 베풀고 편하게 해준다 이 말씀이에요. 음. 그게 사업가예요. 그게 리더십이에요. 그게 재가, 재가 있는 사람이 바로 그런 사람이에요. 식신이 있는 사람은 두뇌가 명석해서 상대를 파악하고 파악하고 행동에 옮기는 건 재가 옮기는 거예요. 재가. 그래서 식신만 있는 사람은 돈을 벌지만은 재가 없으면 관리 능력이 없는 거예요. 재가 있는 사람은요, 베풀 줄 알고 줄 줄 알아요. 줄 줄 알고 베풀 줄 알아야 돼요. 그게 재예요. 관이라고 하는 건 뭐냐? 관이라는 건 명예욕이에요. 명예욕. 명예욕이라는 건 뭐냐? 남에게 대우받기를 좋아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그 자존심이 강해요. 아주 생명이에요, 자존심이에요. 그래서 남에게 대우를 받으려니까 뭐냐? 대통령도 하고 국회의원도 하고 장관도 하고 명예에다 집착을 하는 거예요. 재가 있는 사람은 뭐냐? 그 명예가 무슨 소용이 있느냐 이거예요. 응? 무슨 소용이 있느냐? 살아가는데 필요한 재물만 있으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사람의 성향을 볼 때는 관이냐, 재냐, 인수냐, 비견겁이냐 이걸 보고 그 사람의 성격의 적성을 보는 거예요. 성격을 보는 거예요. 그럼 운에서 운제 관운이 들어오냐? 그럼 예를 들어 금이 관이면 밑에다 토생금, 재가 재운, 재년이 들어오면 직장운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 관을 극하는 건 상관 아닙니까? 그러면 그때는 선거를 나간다든지 직장생활이나 관직을 하게 되면 직장생활에서 어려움을 겪거나 파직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또 관이 밑에 지지에 원진살이 꼈다. 그럼 남과의 원망이 있는 그런 관직에서 여러 가지로 소송이나 시비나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간단해요. 재물이 들어올 땐 뭡니까? 재가 있는데 식신이 없는데 식신이, 식신이 들어온다. 식신은 재를 정해주잖아요.
근데 식신은 재를 생해주는데 인수가 들어오면 식신을 극하잖아요. 그럼 밥상 때려 없는 거예요. 요런 변화 이치를 살피는 게 사주 통변의 이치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이치를 보는 거예요. 이제 그 가운데서 어려운 것이 진술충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강의할 때마다 진술충미를 강조하는 이유가, 진이라고 하는 건 뭡니까? 토지만은 그 속에는 뭐가 있습니까? 물의 창고 아닙니까? 인묘진이니까 또 나무도 있지 않습니까? 원래 본기는 토지만, 그러니까 나무의 성질과 물의 성질이 강하다 이 말이에요. 음. 그래서 오늘은 그 사주를 감명할 때 운세를 보는 건 조후로 보고, 사주를 봐가지고 육친의 천간이 월지에 어떤 육친이 근을 하고 있느냐, 그 환경이 좋으냐 나쁘냐. 그래서 그 환경이 좋더라도 대운에 들어오면서 충을 만나고 뿌리가 흔들리고 극을 당하고 이런 이치가 있는가를 살피는 거고, 그리고 사주를 딱 보다 보면은 무슨 오행이 많으냐 이게 나와요. 목이 많으냐 화가 많으냐, 그럼 인수가 많으냐 재가 많으냐. 그 신약사주에 재가 많다면 재다 신약 아니에요. 그럼 재물이 병이 되는 거예요. 병이 되는 거예요. 음. 재다 신약이 사람은 뭐가 들어오면 좋겠습니까? 비견겁이 들어오면 좋은 거예요. 비견겁. 나를 도와주는 비견겁. 음. 그래서 너무 많은 건 병이고, 부족한 것도 병이, 없는 것도 병이에요. 그래서 없는 거는 생해주는 거, 부조해주고, 너무 많은 건 억제해주고 설기해주거나, 그게 억부용신이라는 거예요. 억부용신이라는 거예요. 이 정사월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정사월주는 뭐냐? 화 아닙니까? 화. 우선 화는 뭡니까? 양기 아니에요. 여름 아니에요. 활동적이다 이렇게 봐야 돼요. 활동적이다. 응? 활동적이다 이렇게 봐야 돼요. 굉장히 활동성이 강해요. 정사는. 아주 열기가 대단해요. 아주 뻗어 올라가려고 하는 기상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리고 정화는 촛불 아닙니까? 다정다감해요. 아주 낭만적이고 감상적이에요. 그 아주 활동적이면서도. 그러면서 정화는 촛불 아닙니까? 엄숙한 데가 있어요. 그 화라고 하는 건 화려하니까 미술, 예술적 집안, 연예인이라든지 드라마라든지 그런 쪽에 유명한 거예요. 그 화라고 하는 건 또 뭡니까? 연말을 잘합니다. 주작이 돼가지고. 그 아나운서, 변호사, 연예인, 드라마 작가 이런 쪽으로 유명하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원래 직업이니까. 근데 옆에 밑에 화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또 옆에 화가 있다. 그럴 경우에는 뭡니까? 이 화가 많은 게 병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게 예를 들면 해가 있어가지고 충을 만났다. 사해충. 그러니까 많은 건 충을 만나서 제거해주면 좋은 거예요. 충이 무조건 나쁜 게 아니에요. 너무 많은 거는 충을 해주면 좋은 거고, 약, 약한 걸 충이 해주면은 뿌리가 흔들리는 거예요.
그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정화. 그 정사니까 보니까 화가 많잖아요. 그걸 심장 쪽 아니에요. 그 심근경색, 심장질환 쪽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이거예요. 건강관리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화가 많은 사람은. 그리고 화가 많은 사람은 신경이 예민해요. 정신이. 그 예민하다 보면 뇌경색에도 문제가 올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심장질환이에요. 그래서 미술이나 예술이나 화려한 그런 직업에 종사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 밑에 화가 많기 때문에 굉장히 활동성이 강한 겁니다. 음. 그리고 여름에 태어났으니까 색깔을 뭐가 좋습니까? 분홍, 화는 빨간색인데 분홍색이 좋겠습니까? 무색이나 검정색, 하얀색 옷을 입는 게 좋다고 보는 거예요. 또 월재 역마가 있지 않습니까? 월재 역마가 있으면 고향 떠나 사나팔자. 우리나라가 역마의 민족이 돼서 세계 각국에 가서 살아, 많이 이민 가서 살아요. 그게 역마의 민족이 돼서 그래, 우리나라 사람이. 그 역마가 있으니까 바쁜 거예요. 그럼 여기 식신이다, 역마다. 그러면 무역업 같은 거. 이게 관이 역마다 그러면 영, 외교관. 재가 역마다 그러면 뭡니까? 음, 역시 수출업이나 무역업 쪽으로 해야 되겠죠. 이렇게 유추해서 해석을 하면 돼요. 그리고 작명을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화가 많으니까 나라 타다 발음이 들어가면 화야 발음을 넣으면 심장이 터져요. 건강이 나빠져요. 목에 발음을 넣어주면 목성화 시키잖아요. 그건 자존심이 기고만장해져요. 이럴 때는 해자축 발음이나 아하나 토 발음을 넣어서 음양의 조화를 맞춰줘야 돼요. 작명을 하시는 분들이 가만히 보면은요, 획수 위주로만 보고 자원오행 위주로 보는데 자원오행은 의미가 없어요. 예를 든다면 강이라고 하면은 이게 뭡니까? 강이면 이게 강이니까 물 아니에요. 그럼 자연오행은 이게 물이라 이 말씀이에요. 그러나 강이라고 하는 건 발음이 목이거든요. 목. 그럼 목이라고 하는 발음이 파동을 통해서 내 마음과 뇌를 지배해서 기를 지배하는 건데 이게 어떻게 수의 기운을 지배합니까? 발음에 따라서 한글 발음에서 파동을 일으키는 거예요. 예를 든다면 정이라고 하는 발음은 뭐냐? 정이 아니에요. 정은. 영판은 뭐 정이에요. 정. 정. 정, 정, 정숙이면 정숙, 정숙, 숙, 숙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자 쓰게 되면 신경이 과민하고 예민하고 노이로제가 되고 고독해지는 거예요. 여자가 이름 쓰면은. 우리가 남자들 가운데서 옛날에 돌림자를 위주로 많이 씁니다만 돌림자에 의해서 쓰다 보니까 획수 맞추고 발음 맞추고 하다 보면 성씨하고 연결음이 안 좋아서 이상한 이름을 많이 써요.
우리가 이상한 이름을 갖고 살아보세요. 성공할 수 있습니까? 건강할 수 있습니까? 이름이라는 건 사회성이 있고 무게가 있고 품위가 있어야 돼요. 성공한 사람들 이름을 보면 다 이름이 뭐니까 생동감이 김이 기가 있어요. 그리고 여자는 요새 뭡니까? 활동하는 시대 아닙니까? 여자가 얌전하고 이쁜 이름을 지어줘 보세요. 무능해져 버려요. 이름을 들을 때마다 얌전하고 이쁘면 선입견 자체가 무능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름 자체가. 기를 지배하는 거예요. 이름 자체가. 그래서 이름 자체에서 뭘 유지해야 되느냐. 관을 가지고 있으면 품위 유지를 시켜야 돼요. 권위가 있어야 돼요. 재가 있으면은 토발음을 넣고 니은이 들어가 가지고 안정감이 있는 발음을 넣어줘야 돼. 재물이 좋은 사람은. 교육가는 뭡니까? 교육가에 맞는 학술적 분위기에 그런 맞는 분위기에 글자를 뽑아줘야 돼요. 작명을 함부로 하는 거 아니에요. 제가 작명을 수십 년간 하면서 이 작명의 사명감을 갖고 일하는 이유는 뭐냐면 인간의 운명 작명의 이름에 의해서 지배하고 가는 거예요. 좋은 작명가를 만나는 게 벌써 애기의 운명이 바뀌는 거예요. 왜냐하면 기운하게 해요. 저는 이름만 딱 보면 그 사람의 성격, 직업을 다 알아내요. 제가 케이블 티비에 출연해가지고 카텐을 치고 이름을 딱 대면 이 사람의 직업이 뭐다, 성격이 뭐다 다 그냥 맞는 거예요. 왜냐? 이름 분위기대로 살아왔기 때문에 거기에 모든 분위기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남자들 이름 가운데서도 뭐 석자라든지 식자라든지 섭이라든지 찬이라든지 이런 이름, 이런 글자, 예를 들면 뭐 혁이라든지 이런 글자가 들어간 사람은 이름을 바꿀 수가 없으니까 아호나 예명이라도 바꿨으면 좋은 기운이 작용하기 때문에 운명 개척에 있어서 좋은 기운을 얻기 위해서는 이런 이름의 분위기가 중요하다는 걸 여러분이 참고하시는 것이 운명 개척에 도움이 되는 겁니다. 기운이 달라져 버려요. 역학이라는 건 뭡니까? 이 기운학이 항상 역학은 뭐예요? 기가 많은 기학이에요. 양이 너무 많다. 네 개가. 그러면 양팔 통하는 건 양기가 통하니까 남성적이고 활동적이 되는 거예요. 음이 너무 많다 그러면 소극적이고 의존적인 기가 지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팔자에 그 사람의 성향, 성격, 직업, 적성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맞는 일을 하게 되면, 자기 천성에 맞는 일을 하게 되면 하는 일이 한 발자국 나가도 열 발자국 효과가 있는 거예요. 직장에 입사를 했는데 어떤 사람은 젊은 경영자짜리 최고 경영자까지 올라가고 어떤 사람은 이사가 되기 전에 직장에서 그만두게 된다 이 말이에요. 사퇴를, 저 해임을 당한다 이 말이에요. 그 원인은 뭐냐? 그 사람의 전부 다 팔자에 타고난 능력과 그 사람의 자질과 적성과 그게 여러 가지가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성격과.
우리 팔자대로 살다 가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이 인수가 많으냐, 재가 많으냐, 관이 많으냐, 요걸 살펴가지고 자기 자신에 대한 개선을 해야 돼. 개선. 이순신 장군의 아버지께서는 이순신한테 교육을 시킬 때 항상 너 자신을 헤아려 보라 이거예요. 너의 단점과 장점과 방향과 너의 생각과 너의 마인드와 너의 인간관계와 너의 모든 하는 행동을 자꾸 헤아려서 반성하고 뉘우치고 개선하라 이거예요. 그래서 자기 자신을 환골탈태하는, 변신하는 그런 자기 자신의 성숙한 인격과 교양과 학식과 그런 걸 성숙해지도록 노력하는, 수양하는 과정에서 역학은 교양 과목으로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오늘은 정사 월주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